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밍밍입니다. 제가 이번 전설 패션도 풀 세트을 뽑았습니다. 사실 이번 전설은 뭔가 취향이 아니어가지고 뽑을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했었는데 어, 얼떨결에 풀 세트이 된 굉장히 적은 try로 완성이 됐는데요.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자, 일단 모자. 이렇게 움직이면은 여기 장식이 이렇게 흔들립니다. 디테일이 은근 괜찮아요. 옷은 요렇게, 뒷부분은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고요. 이것도 디테일이 꽤나 괜찮긴 합니다. 신발을 이렇게 스타킹이 있고 이렇게 장식이 있어요. 뒤에 디테일도 되게 예뻐요. 반짝반짝 빛납니다. 옷 자체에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요. 이번 전설 패션이 꽤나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로브. 로브는 이렇게. 저는 이번 로브가 꽤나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 기, 이 기, 삼 기 중에서 이 삼 기가 가장 그래도 완성도가 높은 것 같아요. 여기서 후드를 빼면은 요런 느낌. 일 기 로브가 요런 느낌이었는데 이거를 보다가 보면은 정말 꽤나 완성도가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전설 패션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댓글로 공유 부탁드릴게요.